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윤쌤의 윤채원입니다. 자, 오늘은 진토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진토는 양토입니다. 용이고요. 4월이라고 보시면 되고 청명이랑 곡우가 들어있습니다. 절기는 방향은 동남쪽이고 황색, 오양 이름을 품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양의 기운이 강하지만 한 개의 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만물이 펼쳐 움직이는 형상으로 땅은 4월이죠. 우리가 농사하는 시기, 농사 준비하는 시기고요. 청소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토는 땅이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비옥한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뿌리 깊은 나무를 깊숙이 품을 수 있는 큰 나무를 선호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토는 아주 진취적이고 우리 용이 변덕과 후회를 부리듯이 경향이 있습니다. 이상주의자고요. 진중하고 듬직하지만 그 양토의 특징으로 좀 무정하고 뚝뚝한 그런 성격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술충미처럼 토다 보니까 중립지향적인 면이 있고요. 그냥 바라다 보고 조용합니다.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토 같은 경우는 금방 싫증을 내고 방향을 틀어서 다른 방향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상적이라든지 몽상, 좀 비현실적인 행동을 할 때도 있습니다. 토는 수를 머금고 있는 습토기 때문에 여명 같은 경우에는 일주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출산이나 육아에 관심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본인의 힘으로 토에 물길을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지식과 지혜가 아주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주에 진을 갖고 계신 분이나 일주에 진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약간 사람을 얕잡아 보는 기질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토의 속에 일주를 갖고 계신 분들은 금방 실증도 내지만 아주 조화롭게 그리고 방향 전환도 하기 때문에 진토에는 천간성을 깔고 있죠. 아주 능수능란하고 머리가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침없이 밀고 나가는 성향도 있습니다. 임기응변이 굉장히 강하고요. 융통성도 있는데 본인이 자모자폐 기운으로 한번 큰 굴곡이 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번은 큰 굴곡이 지나가야 다시 일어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정도 많지만 아주 불같은 성격이긴 하나 뒤끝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갑진, 병진, 무진, 경진, 임진이 있습니다. 연간에 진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주 지모가 뛰어나고 자기의 지적 성취욕, 학문에 굉장히 능하기 때문에 혹시나 과신하다 보면 그 복을 찰 수가 있습니다. 월간에 진토가 있으신 분은 좀 능글능신하여 일찍 두각을 나타내는데요. 좀 이기적이지만 맛과 멋으로 그리고 낭비를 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주에 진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시원한 성격으로 주변을 압도하는데 재물을 크게 출이 일어나지만 그래도 재물 부귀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망신살이 들어왔을 때 생난이 같이 동주하게 되면 조금 흉화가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정의 일관성이 조금 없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주에 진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교육이나 유경 쪽으로 자신의 노하우를 발휘해서 실력을 발휘하면 굉장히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지지의 진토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